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부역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4장 12절에서 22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내용 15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엘리의 나이가 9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엘리 제사장의 모습인데요. 이것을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적용하고자 합니다. 즉, 눈이 어두워, 영적인 눈이 어두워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는 이러한 부패한 세대에 지금 이 말씀의 내용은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고 그들은 언약궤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가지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부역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구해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상징적인 언약궤를 들고 나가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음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영적으로 깨어있는 존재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적으로 눈을 뜬 상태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또한 이어서 보게 된다면 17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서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뺏겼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고 가지고 전쟁에 나아간 그 언약궤, 마치 그것이 승리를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믿었던 언약궤가 승리를 주지 못하고 오히려 패배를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부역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만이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상징적인 것들로 우리가 승리를 얻고 하나님의 동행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구함으로써 영적으로 깨어있는 모습으로 하나님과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바라봄으로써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승리를 얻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21절과 22절의 내용을 보십시오.
엘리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21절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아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22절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비느하스의 아내가 출산하고 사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의 이름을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이가봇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존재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노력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은 굉장히 불행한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체험하시는 우리 아과비바 공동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